네, 자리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그린 에너지를 넘어서 미래 에너지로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겠는데요.
바쁘신 가운데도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국내 참가기업 대표님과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올해로 이십일 회째를 맞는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는 기업들이 대거 참여하여 미래에너지 융복합 산업과 최신 제품, 기술 등 신재생에너지와 지금은 신재생에너지 기술 확보력이 산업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화석연료에서 벗어나서 또한 에너지 대전환 시기에 메이저 기업과 지역 기업의 투자 및 참여를 확대하여 이차 전지 산업 발전에 큰 기여를 해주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재생에너지 분야 국내 최대 전시회인 제이십일 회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 개최를 한국신재생에너지협회 임한빈 상근부회장님 그리고 엑스코 표철수 대표이사님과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스엠알 국가산단 조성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탄소 중립과 에너지 자립 및 안보 실현을 위해.
이십일 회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의미 있는 행사를 만들어주신 대구광역시 경상북, 아마 이십일 년 전에 처음으로 국제 그린 에너지 엑스포가 개최되었을 때에는 사실은 신재생 에너지라는 용어도 낯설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십이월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재생에너지 설비 삼 배 확대 선언에
Forward for a moment. 자, 활짝 웃어서 네, 예쁜 사진을 한 장 나갑니다. One, two, three.
어, 유지 관리를 할 수 있는 전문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어, 최근에는 그 아이티를 접목한 신재생, 그에 반해서 저희가 이번 그 전시에서는 어, 앞에 슬로건처럼 윈.
저희 신성이엔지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 국제그린 에너지 엑스포를 맞이해서 디지털 솔루션 어, 플랫폼인 에코 플랫폼과 두 번째로는 동급 모듈 출력 대비 모듈 효율을 약 일 퍼센트 육 배 같은 제품이고요. 마지막으로는 국제적인 관심과 전력 수요의 증가에 따른 대안으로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다음에 수요 기업과 공급 기업의 경제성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뿐만 아니라 수요 기업의 알이백 지금 잠시만요. <laughs> 긴장해서 어, 어, 모듈 사이즈를 컴팩트화 시킴으로써 그 사업주와 또 시공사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도로공사와 함께 시공 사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드리자면 저희 제조업이 모듈 제조업, 이피씨 개발, 금융 다 빼고 모듈 제조업만 봤을 때 일자리가 수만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 뒤쪽에 N타입 TOPCon 네, 기술 기반의 육백삼십오 와트 모듈과 고효율 시장을 칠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백이라는 태양광을 받았을 때 이십삼 퍼센트 정도 에너지 효율을 얻는 게 하셔요. 네, 이분들이 앞으로 이런 것들을 또 지금 고출력, 수상형, 지붕형.
내외귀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번 전시회에서는 저희 한화큐셀에서는 다채로운 태양광 모듈 제품과 앞편으로 보시면 유휴부지 존이 있습니다. 이 유휴부지 존에서는 농경지에 쓰이는 핑부터 금융, 시공, 전력중개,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토탈 에너지 솔루션을 one 토탈 에너지 솔루션까지 이렇게 고루 갖춘 전문 기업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고요. 편리성과 어, 아주 뛰어난 기술력 여러분들께서는 만나보실 수가 있, 차세대 모듈 페로브스카이트 탠덤 셀입니다. 앞에 보시는 것이 바로 시제품인데요. 소면적 기준으로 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한화큐셀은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해서 어, 저희 더 넓은 면적의
还还有别的目的，就是它液体里面用的就是抑制效应，就是啊，它其实就只是怪，只是怪。对于这个来讲的话，我们在海外遇到多一点，因为海外对于包括呃全副技术或者技术病来讲。
다른 데 없는 것도 아니에요. 다른 데도 있더라고요. 아니, 알겠어요.
저희 테스트 결과로는 실란트가 위치에서 저희도 붙이려고
이게 국내에서는 보면은 그 안전관리자 대행을 시키려고 하면 기란
이것 때문에 문제 삼는 거야. 나는 나도
이거.
그린 엑스포 에너지는 글로벌 top ten 에너지 회사를 비롯해서 삼백삼십 개 전 세계 에너지 기업체들이 참여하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신재생 에너지 전시회로 어, 자리매김했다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 국내 기업들도 많이 참여했고 지역 기업들도 많이 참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한테 좀 어떤 효과가 있는 엑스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탄소 중립 사회로 가는 글로벌 트렌드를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특히 작년에도 한 육억 불 정도의 수출 상담회가 있었는데 올해는 더 큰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시에서는 좀 어떤 지원을 준비하고 계신지 확인되는 게 있을까요?
저희, 예, 저희들도 어, 신재생 에너지 산업에 대한 큰 관심을 갖고 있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고요. 향후 어, 티케이 신공항 공항도시라든지 또 케이티 후적지에 대해서도 큰 사업 기회가 있기 때문에 지역 기업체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